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류마티스관절염 검사 결과가 나온 분이 보내주신 질문에 대해서 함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진단을 받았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진단을 받으신 것 같죠? 류마티스 인자가 15가 정상인데 20이 나왔다고 합니다. 정상보다 약간 높게 나왔죠. 20. 류마티스 인자가 20으로 나왔고 ESR은 54, CRP는 정상이라고 합니다. ESR이 54이기 때문에 ESR도 20까지가 정상인 경우가 많은데 54가 나왔죠. 그러니까 류마티스 인자는 20, ESR 염증 수치는 54가 나왔습니다. 이 두 가지만 보면 일단 류마티스 관절염에 해당하는 결과라고 볼 수 있죠. 다른 병원에서는 류마티스 음성이고 ESR은 27로 내려왔고 CRP는 정상이었습니다. 다른 병원에서 검사했을 때는 류마티스로 확진은 안 된다. 이 정도 결과로는 류마티스 확진이 안 된다. 이렇게 진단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만에 ESR이 다시 51로 올라갔네요. 그리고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께서 초기라고 하면서 진통소염제를 처방해 주셨습니다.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의 어떤 본격적인 확진이 되기 전에 보통은 진통소염제만 처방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본격적인 어떤 면역 억제제에 부신피질 스테로이드로 넘어가기 전에 일단은 진통소염제만 주면서 경과를 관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상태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리고 한방치료와 병행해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이분은요, 지금 일단은 이 ESR 수치요, 요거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할 수가 있습니다. 몸 상태에 따라서, 염증 상황에 따라서, 염증 상태의 증감에 따라서 이 수치 ESR도 역시 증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올랐다 내렸다 할 수 있고요. 지금 이분은 일단 ESR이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CRP는 그리고 음성이에요. 그리고 류마티스 인자가 20이기 때문에 아주 약양성이죠. 약양성. 그러나 이분은 CCP 항체, 항-CCP 항체에 대한 결과는 없기 때문에 지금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100% 확신하기는 조금 애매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다만 ESR 수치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고 류마티스 인자도 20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분이 류마티스 관절염 확진이 아니지만은 류마티스 관절염과 거의 증상이 비슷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상태에 대한 설명은 됐죠. 류마티스 인자 염증 수치가 올라가 있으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해당하긴 하지만은 CCP 항체가 없으므로 100% 확진할 수는 없다. 그러나 지금 염증 수치를 봤을 때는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상태고요. 만약에 이분이 지금 한방치료를 한다면은 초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요, 류마티스관절염 초기 결과로 볼 수 있고 증상도 아마 초기 증상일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한방치료를 만약에 진통소염제를 복용한 상태에서 한방치료를 병행할 수는 있습니다. 진통소염제만 복용하는 상태에서 한방치료를 병행하는 거죠. 양방치료를 하는 상태에서 한방치료를 병행하면서 검사 결과도 계속 양방에서 혈액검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방치료 그리고 혈액검사 계속 해나가면서 한방치료를 플러스 알파로 하는데, 한방치료는 무엇을 하느냐? 류마티스 인자 20을 낮추는 쪽으로, 표적으로 류마티스 인자를 낮추기 위한 표적 치료를 통해서 류마티스 인자를 15 이하로 낮출 수 있는 한약 처방과 식이요법을 통해 류마티스 인자를 음성으로 내리게 되면은 염증수치도 ESR도 정상으로 동시에 내려오는 과정을 밟게 됩니다. 그래서 한방치료를 이분 같은 경우는 충분히 병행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